디지털 경제로 발돋움하기 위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도전.
우리의 디지털 역량을 전 산업 분야에 결합시킨다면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우리 생활을 바꿀 변화의 첫걸음.
그것이 디지털 뉴딜의 목표입니다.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디지털 뉴딜의 세상이 찾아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환갑이 훌쩍 넘은 부부의 보금자리. 매일 특별한 일상은 없지만 늘 활력이 넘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있어요. 네, 이렇게 놓고 제가 앞에 게서 하고 당신이 뒤에 알아서.
아, 좋으시겠다. 저도 나중에, 나중에 커피 한잔 사주세요. 이따가 다시 정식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네. 네. 어휴, 목소리 잘 들리시네. 우리 노희숙 어머니 두 개네요?
비대면이라고 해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도 없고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예.
부부가 비대면으로 운동 코칭을 받은 것도 어느덧 육 개월째. 전문 트레이너와의 쌍방향 소통 수업은 체력은 물론 부부 사이도 더욱 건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비대면 생활 환경을 유지하는 홈서비스 강의는 지역 시민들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는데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뜨거운 열정의 현장. 기존의 홈 트레이닝과 달리 수강생의 체력을 고려한 맞춤형 수업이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이게 장기화되기 때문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어, 간단한 소도구나 아니면 맨몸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 동작을 위주로 해서, 어, 오십 분 정도 저희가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디지털 뉴딜 시대에 맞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이제 생활 속으로 찾아온 겁니다.
아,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하시죠? 네, 땀도 좀 닦고 물도 한번 드시고. 네, 좋아요. 커피 한 잔. 저도 나중에, 나중에 커피 한 잔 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이렇게 집에서 선생님 직접 화면으로 운동 가르쳐 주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일주일에 세 번씩 이렇게 역, 정말 인증센터에서 운동해주니까 몸이 훨씬 좋죠, 우리는.
예약제로 운영되는 개인 체력 테스트는 자신의 몸 상태를 바로 알고 맞춤형 운동을 찾아주는 길잡이가 되는데요.
인바디 결과 보면은 수분량 삼십사 점 삼. 증진교실 하니까 많이 좋아지시죠?
아, 그럼요. 훨씬 낫죠.
엠피엠 칠십구.
결과에 따른 꾸준한 지원도 제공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제 대면 교육 그리고 비대면 교육을 같이 할 거고요. 그리고 더 많으신 분들께 혜택을 드리고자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맞춤형 디지털 뉴딜 시대. 이제 우리 생활과 함께합니다.